12월에 좀 많이 놀아요.
자,
진짜.
겨울이라서 뭐 작업이 좀 쉬지 않나?
나도 이제 슬슬 약속 잡히지 싶은데.
어, 많이 잡아, 많이 잡고 시컷 놀아, 12월에.
이 얹어놔 같이 먹게.
응?
형도도 간장에다 찍어 먹나? 원래?
아니 이걸로 해 쪄서 먹는데. 자, 이거.
응.
배가 많이 고팠나 보다, 야가.
배고파 안 먹는데? 배고프지?
안 고팠겠나?
배고파.
초밥 한 구스로 몰고.
와, 기분.
너무너무 좋아. 이츠모스시는 메뉴가 다 있어서 좋아.
잠시만요.
네. 이상한데.
와사비 치울까요?
와사비는 들어야지. 형다빠.
그래 돼.
와사비 들고. 한 푸짐 한다. 방어 대가리 진짜 크네.
와, 진짜 매일 되겠는데.
<laughs> 그래, 살이 많지. 이거는 뼈까지 바삭바삭 깨물어 먹어도 맛있대.
그거 여기.
응? 음.
데리고 와. 요 안주 뭐 종류별로 다 있겠다 뭐.
이거는 다 있어. 어.
치킨도 있고 뭐 돈가스도 있고 뭐 없는 게 없는데.
알바 애들이 너무 열심히 해줘가지고
방어회도 해도 있고.
음.
나중에 회사 카드로.
뭘 뺄까요? 자를 뺄까요?
아,
이제 초밥 빼고
이걸 뺐다, 이거를.
응, 자를.
어,
야를 빼, 야를.
팔 기시죠?
어.
네, 갑니다.
나 이거 너무 맛있게 먹었어.
신경 썼습니다.
어, 맛있겠다.
그죠?
삼치 맛있더라고. 굽는 거보다 조림하니까 더 맛있어가지고.
아, 음.
네, 삼치.
참치구나. 음. 저 아빠 제일 좋아하는 부위거든, 꼬리 부분. <laughs>
뭐?
먹어, 먹어. 형들 너부터 먹어.
고등어랑 그거는 무조건 꼬리 부분이 제일 맛있거든.
어, 진짜?
음.
Thank you.